우리 이재명 후보한테 제가 묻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뭐 지도자가 되고 또 국민 통합을 하려면 가정에서부터 좀 통합이 돼야 안 됩니까? 근데 이재명 후보는 아시다시피 지금 자기 형님, 친형님 제가 만났습니다. 저를 하도 보자고 해서 만났는데 그때 정신병원 하도 보내려고 그러니까 근데 이 형님을 바로 이 성남시장으로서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려고 하다가 그것 때문에 형수님하고 욕을 하고 다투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? 이래서 어떻게 그러면 앞으로 국민 교육을 하고 어떻게 그러면 지도자가 돼서 가정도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나라를 통합시킬 수 있겠습니까?
저희 집안 내 내밀한 문제, 우리 어머니에게 우리 형, 형님이 그 폭언을 해서 그런 말을 할 수 있냐라고 제가 따진 게 이제 문제가 됐는데, 뭐 그 점은 제 소양의 부족, 또 수양의 부족으로 제가 사, 사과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. 그러나 김문수 후보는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없죠. 이건 우리 집안 내의 내밀한 사적 문제인데 굳이 따지자면 본인은 갑질을 하지 않습니까? 그 소방관한테 전화해서 나 김문수인데 뭐 어쩌라는 거예요? 그렇게 권력을 남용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김문수 후보한테 이거 질문 한번 드리고 싶어요.
아니, 그 제가, 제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잠, 잠깐만요. 아닙니다.
제가 주도권 아닙니까?
아닙니다. 이건 시간 총량제 토론이라서 예,
아닙니다. 좀 알고 하세요.
시간 총량.
좀.
주도권 토론은 잠시 후에 있습니다.
네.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지금 내란 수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계속 비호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 단절할 생각 혹시 없는지, 그리고 지금 전광훈 목사를 비롯한 극우 세력들과 여전히 깊은 관계를 맺고 있어 보이는데 최소한 그걸 단절해야 정상적인 민주공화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전광훈 같은 극우 세력과 단절할 생각은 없는지 이 두 가지를 좀 묻고 싶어요.
제가 거꾸로 묻습니다. 이재명 후보는 아, 진보당하고 같이 연합공천해가지고 울산 북구에도 국회의원 당선시켰죠. 진보당의 이석기 바로 통진당 후예 아닙니까? 그러면 그건 내란이지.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뭐 어디 누구하고 연대를 해가지고 의석을 나눠줬습니까? 국민의힘이 어떤 뭐 어떤 내란 세력하고 어떻게 했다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됩니다.
네.
우리 민주당이 바로 통진당의 후에 진보당에게 국회 의석을 울산 북구를 내줬지 않습니까?
알겠습니다.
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지금 하는 게 뭡니까? 완전히 지금 북한을 옹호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하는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합니다.
말씀을 피하신 걸로 보면 단절할 의사가 전혀 없어 보이고 또 그 전에 지금까지 하신 발언들을 보면 여전히 내란 세력을 비호하는, 극우 세력을 비호하는 전광훈 목사가 감옥을 갔을 때 눈물을 흘리는 그런 관계를 여전히 정산, 청산하지 못하시는 것 같은데 매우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
그런 허위 사실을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. 뭐 눈물을 흘리는 거는 전광훈 목사 가서 무슨 눈물을 흘리는지 그 말이 안 되는 거짓말을 또 계속 여기서 하시면 그것도 허위사실 유포죄로 됩니다.
눈물이 난다라고 한 영상이 있던데요.
그러니까 이거는 허위사실 유포죄로 또 지금 음. 다시 지금 그 걸리면은 아주 누범, 재범, 그거 뭐 개전의 그 여지가 없습니다.
그건 뭐 예. 확인해 보세요.
네.